를 걸어 오셨는데 또 국정의 중요 직책 맡으신 거 기대하고 또 축하드립니다. 자, 한미 협상 결과입니다. 미국은 9,500억 불로 발표하고 한국은 3,500억 불이라고 발표합니다. 숫자 뭡니까, 강훈식 실장님? 네, 의원님 아시겠습니다만 어, 각 국이 이를테면 이것을 폴리티카, 그러니까 정치적인 언어로 해석하는 것에 대해서 서로 용어. 어, 용, 용이하게 이해했다 습니다 그러면 세 가지 중에 제가 어, 3500억불 1번, 9500억불 2번, 그 사이 3번, 3번입니까? 저희는 한국 발표가 저희의 합의 내용이라고 3, 다시 한번 보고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기준으로 질의드리겠습니다. EU 일본 항, 어, 비교해서 새로운 길을 갔다 이렇게 말씀 주시는데 표를 좀 띄워주시죠. EU는 제가 보니까 총 1조 3000억불인데 민간이 투자하는 겁니다. 그리고 구매합니다. 일본은 5,500억불인데 정부가 투자합니다. 한국은 한국 발표 기준으로 봐, 어, 보아도 민간도 투자하고 정부도 투자하고 둘다 합니다. 맞죠? 맞습니다. 제가 볼 때는 EU 방식으로도 끌려가고 일본 방식으로도 끌려가고 우리나라만 이렇게 됐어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까봐... 왜 일본은 정부가 투자하는 거로 막았고 이유는 민간 기업이 투자하는 거로 막았는데 왜 우리는 정부 민간 다끌려들었습니다 우리는 정부가 투자하는 내용도 대한민국 국민 어, 대한민국의 기업들이 투자하는 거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형태적으로 보면 저희의 어, 그리고 일본과 미국 이유와는 오히려 좀 다른 의미에서 기업이 투자할 수 있는 공간이 열렸다는 것은 저희들이 독특한 지점이라고 볼수 있고요. 아니, 독특한 게 아니라 이유는 그동안 국제사회에서 해오는 대로 민간기업들이 투자하고 정부가 촉진하는 방식으로 갔어요. 이게 원래 방식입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일본이 SBC에 현금을 정부가 넣는 방식으로 얘기가 됐고 우리는 둘다에끌려든 거예요. 민간기업도 투자하고 정부도 투자하고 어차피 저희가 분리하고 뭔가 내놔야 되는 협상인데 저희는 정부 측도 내놓고 민간 측도 내놨다. 제 요지는 이해하셨죠? 네. 그렇지만 오늘 말씀에 약간 동의하기 어려운 뭐 충분히 지적은 동의가 네네. 됩니다만 어떤 부분이 동의 못하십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2천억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투자 결정을 함께 미국과 함께 해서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이 미국에 진출하려고 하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 기업들에 필요한 것들에 투자 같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점에서 정부가 필요한 부분에 필요한 투자를 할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죠. 예, 시점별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해했는데 제가 동의드릴 수 없는데 이유는 4월 15일에 시작해서 7월 27일에 가장 먼저 끝냈고 일본은 4월 16일에 시작해서 9월 4일에 끝냈고 우리나라는 4월 24일에 시작해서 10월 29일에 끝냈고 가장 늦게까지 버티는 것이 우리의 전략이라고 하고 국민들도 다 참아줬습니다. 그런데 왜 정부 민간 다 끌려들었느냐? 그리고 일본이 택한 방식은 전례가 없는 방식이에요. 지금까지 지구상에서 정부가 sbc에 만들어서 남의 나라 sbc에 돈을 넣어서 정부끼리 투자한다. 이거는 지금까지 지구상에 없었던 방식이에요. 그럼 이거 하나만 끌려 들어도 되는 것인데 일본 방식대로 끌려들고 정부 방 이거 뭡니까? 의원님. 저희가 일본 방식으로 했어야 된다는 말씀은 아니시죠? 아니요 일본 방식을 당연히 안 했어야죠 그렇죠. 일본 방식은 갔어야죠. 누가 봐도 합리적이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 근데 그리고 왜 저희 우리는 저희 방식 이유 방식을 못 가고 네. 일본 방식으로도 끌려들고 이유 방식도 덤탱이를 썼냐 이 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의원님 그 실제로 이유 방식이 더 의원님의 어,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은 드는데요. 일본 방식과는 굉장히 현저하게 차이나고, 이후 방식과도 차이가 나는 것은 우리나라는 대미의 수출 1위 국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미국 투자가 불가피한 지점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다만 정부가 그런 데서 어떤 역할을 할 거냐에 대한 공간을 함께 찾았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예, 네, 그 그러면 제가 정책실장님께 조금 세부적 질문 드리겠습니다. 한미동맹을 존중하신 점 높게 평가합니다. 노력하신 점 높게 평가합니다. 근데 저는 협상의 내용에 대해서 묻는 겁니다. 동맹도 계산기는뜯으려야 됩니다. 다음 ppt 보여주시죠. 구인철 부총리께서 기재위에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저희는 1 5 0 0을을 제시했는데 협의하는 과정에서 2000억불이 상호합의 됐다. 이런 식으로 해서 3500억불이 됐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김용곤 실장님은 3500억이 현금이 다 아니다. 실제 들어가는 지분 투자는 5% 미만이다 했는데 미스커뮤니케이션이 생겼지 않습니까? 이게 왜 생겼습니까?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미스커뮤니케이션은 뭐 3,500불에 대한 사항인가요 네, 예, 그거는 당시에 일본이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먼저 했고 일본과 미국과의 그그 그, 어, 이렇게 언더 뭐 상호 이해 그리고 우리와 우리가 협상을 7월 30일을 했을 때 우리 협상팀이 미국과 했을 때. 어뭐 투자 그다음에 어 대출 보증이다 포함된다는 것이 당시 시점에서는 어 상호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제... 이제 8월 초에 미국에서 MOU 초안이 왔을 때 미국 말이 판약이 바뀐 겁니다. 그래서 사실 3개월이 더 걸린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페이지 좀 보여 주시죠. 이게 시각적으로 보여 드려야 국민들이 이해할 것 같아서 제가 간단히 그려 봤습니다. 김용범 실장님 발언에 따르면 민간 대출하고 보증은 민간이 나가는 거에 대한 저희가 대출과 보증이기 때문에 민간 이유 방식이라고 할수 있어요. 그래서 김용범 실장님도 정부가 현금 투자하는 건5% 일본 방식이죠. 이 정도 생각했고 95%는 이유 방식을 생각한 거라고요. 근데 저희가 지금 10월 29일 에이 e 정상회담 위에 도달한 지점은 지금 보시듯이100% 정부가 되는 방식이에요. 아닙니다. 2000억불까지입니다. 아 그러니까 2 0 0 0억불 예, 대해서 2천억불까지. 얘기한 겁니다. 2500억불은 아닙니다. 예, 2000억불은 다 정부가 내는 방식으로 저희가 끌려간 그렇지만 거예요. 하지만 거기도 연간 한도 200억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200 0억불입니다그 부분은 그냥... 외환 시장을 고려해서 제가 잘하셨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지적되는 오늘 문제점을 지적드리는 감사 자리니까 네. 지금 삼천오백억 불의 내역을 서상이 상의하지 않고 삼천오백억 불이라는 숫자를 덜렁 합의하면서 협상이 끌려갔다고 보는 겁니다. 저는 이 시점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칠월 삼십일 일 시점 그리고 네. 그 전에 말씀하신 대로 사월 이십사 일이지만 사실은 실질 그 어, 협상은 새로운 이제 팀 제가 시간 드릴 테니까요. 거. 잠시만요. 예. 트럼프 대통령이 말 바꾸는 건 그럴 수 있어요. 원래 예. 협상하는 사람이니까. 근데 저희가 끌려가면 안 되는 거고 시간을 길게 가졌다는 게 당시 대통령실 전략인데 예. 시간을 더갖지왜 이렇게 다 끌려갔냐는 것. 칠월 삼십일날 시점에서는 말씀하신대로 앞선 나간 우리에게는 일본 모델을 미국이 이제 그 일종의 이제 그 우리 쪽에 이제 어 권유를 한 거고 그 시점에서는. 어, 일본의 그 투자와 보증 그다음 대출 그 정도 오면은 우리 3,500불이 대출과 보증이 주가 되면은 감당할 수 있다고 저희가 생각한 겁니다. 그리고 8월 초에 미국의 입장이 바뀐 거고 그래서 3개월 동안 협상을 더한 겁니다. 자, 협상의 패착이 어디에 있냐 하면 일본 방식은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 미국한테 가장 환상적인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일본 방식 자체에 발을 안 담궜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99.999%전 세계 모든 투자 협상은 이유 방식으로 합니다. 근데 일본만 유달리 잘못된 방식을 걸어 갔는데 저희가 그뒤를 그대로 밟은 거예요. 왜 이유 방식을 견제하지 않았습니까? 네, 제가 답변 드려도 괜찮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먼저 김수민 의원님 말씀 지적에 일부 동의하는 지점도 있습니다. 아까 제가 저희가 기자들한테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저희 실무자들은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반면에 대통령께서는 불만족스러워 하신다라는 부분이 바로 그런 대목이기도 합니다. 실제로도 이게 상대국과 협상하는데 더 시간을 끌면서 더 유리한 고지를 확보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지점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 협상을 시작한 이후로 외환 상황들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었고 경제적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었던 점들도 현실적으로 주, 어, 저희들의 제약이 됐던 것도 인정해야 될것 같고요. 두 번째는 자동차와 관련해서 자동차가 계속 사실 우리의 자동차 경쟁은 일본인데 일본과의 이 격차가 계속 벌어지면서 부담됐던 것도 현재 산업계의 목소리도 현실적으로 반영되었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의원님께서 말씀해준 것처럼 전략이 그렇다면 더 시간을 같이 그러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요. 저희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충분히 논의하시고 특별법을 통과시킬 때 이런 논의들이 충분히 되어서 국익중심으로 마지막 마무리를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이 있으신 건데 시간을 더 끌었어야 했는데 에이펙때 그것이 나왔다는, 결과를 나왔다는 것 같고 너무 자화자찬하시면 안 되죠. 저희가 자화자찬 보다도요. 네. 오히려 반대로 저는 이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의원님한테 좀 말씀드리면 이 협상국마다 파트너들이 좀 다릅니다. 저희의 파트너는 러트닉 상무장관이었습니다. 중국은 베센트 어, 재무장관이 맡고 있습니다. 러트닉 상무장관은 일본과 한국을 같이 딜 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미 미국이 갖고 있는 가이드라인 안쪽에서는 한국과 일본이 함께 토론해야 되는 것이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일정 정도 한계를 저희가 극복하려고 최대한 노력했다는 것이고 국민들의 부담들이나 우리 산업계의 부담이 가장 중요한 관건인데 그런 면에서 이 협상은 성공적이었다고 하는 실무자들의 의견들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마무리해 주시죠.